안녕하십니까. 장흥 장동교회를 섬기고 있는 천기운 목사입니다. 오늘은 생명기운 102번째 이야기, 성탄을 순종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나사렛이라는 이름 없는 작은 마을, 한 어린 처녀에게 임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전에 우리는 사가랴를 봅니다. 의로운 제사장이었지만 불가능해 보이는 약속 앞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라며 의심했습니다. 반면 마리아는 어떻게를 묻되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이루실지를 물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엘리사벳의 임신을 증거로 제시하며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결국 관건은 이것이지요. 내가 하려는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라면 그분이 책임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리아의 한마디는 순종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은 모든 설명을 들은 뒤에 이해가 되고 동의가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드리는 예입니다. 순종은 우리의 능력을 넘어 하나님의 일을 우리 삶 안으로 초대하는 문입니다. 돌에 맞을 수도 있는 현실적인 위험, 사회적인 수치, 가족과 요셉에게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렸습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처럼 진짜 순종은 내 생각과 상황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환경 탓, 사람 탓, 과거 탓으로 머물겠습니까? 조건이, 환경이 좋아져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임하고 말씀에 붙들릴 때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분의 때와 방식으로 이루십니다. 우리의 몫은 분별과 신뢰, 그리고 인내 속에 한 걸음걸음입니다. 마리아처럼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라고 고백하며 걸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삶의 자리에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성탄의 경이로움을 동정녀의 잉태보다 요셉의 믿음이라 했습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마리아와 요셉의 믿음이 자라 성탄을 순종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해보다 신뢰로, 두려움보다 순종으로, 불가능처럼 보이는 영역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한 걸음 내딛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끝으로 지금 우리 각자의 삶에서 환경 탓으로, 사람 탓으로, 과거 탓으로 미루고 있는 하나의 결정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결정을 이번 주에 한 가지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긴다면 무엇이 있는지 기도해보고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심을 목격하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